어서오세요, 손님. 어떤 머리 해드릴까요? 손님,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요. 다시 한번 말해주면 안 될까요? 아, 머리 해달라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뭐라고 하는지 몰라서 알아듣는 척 했는데 잠시 후. 다행이네요. 윗머리 다 밀었는데 마음에 드시다니. 왜 놀래요, 손님? 윗머리 다 밀라고 해서 밀렸는데 문제가 있나요? 감사하다고요? 아닙니다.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. 괜찮으세요, 손님? 잠시 후. 여기는 병원이요. 브래드 씨가 가위로 아래쪽을 잘랐습니다. 죄송합니다. 말렸는데 안 그러면 병원 벌점 일 점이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포기했습니다.